혼자 사는 제 방에서 낯선 카메라 렌즈가 보였어요. 근데 그건 카메라가 아니었어요. 20대 여성 수아씨. 평소처럼 침대에서 누워 천장을 보다 벽 틈 사이에 작은 반짝임을 발견해요. 카메라 렌즈처럼 보이는 무언가. 처음엔 몰카라고 생각했대요. 무서워서 관리실에 신고했고 경찰이 출동해 벽을 뜯어봤어요. 근데 거기엔 좁은 틈 사이로 사람의 눈이 있었어요. 카메라가 아니라 진짜 사람이 수아 씨를 보고 있었던 겁니다. 그 남자는 수아 씨 윗집에 살던 사람. 며칠 전부터 에어컨 통로를 통해 내려와 벽 안에 숨었던 겁니다. 그는 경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
그녀가 너무 예뻐서 매일 보고 싶었어요. 그날은 나올 생각이었어요.
그 사건 이후 수아 씨는 지금도 천장과 벽을 확인하고 자야 한대요. 당신 방 벽에도 누군가 보고 있진 않나요? 당신 집은 정말 혼자 있는 게 맞나요? 더 무서운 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.